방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네, 1월 8일 수요일 오전에 음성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온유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증시 시작 한 10분여 전이었죠. 네, 이란에서 현재 이라크에 주둔 중인 미군의 알 아사드 공군기지에 현재 미사일 12대를 발사했다는 소식이 지금 계속 타전되고 있는데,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큰 하락세로 현재 시작 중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두 시장 모두 지금 약 1.3%, 2.2%의 하락세 출발하고 있고요. 에너지 관련 석유 종목이나 방위산업주를 제외하면 지금 대다수 업종의 하락세가 나타나고 있는 좋지 않은 모습으로 현재 출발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일단 미국 증시 한번 간략하게 보고 지금 한번 다시 한번 한국 증시 넘어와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어제 미국 증시 역시 지금 이란과의 고조되고 있는 국제적 양상으로 다우지수는 0.42%, 나스닥 지수 0.03% 하락세 마감을 하였습니다. 주말에 미리 앞서서 말씀을 드렸고 뉴스로 지금 가장 많이 나오고 있는 소식이죠. 네, 이란의 솔레이마니 총사령관의 그 미군 드론 기지, 미군의 드론 살해되고 나서부터 현재 지금 국제적 <clears throat> 분위기가 상당히 불안정해지고 있죠. 미국의 마크 에스퍼 국방장관은 어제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미국이 현재 보고 싶은 건 긴장 완화이지 이란과 전쟁을 시작하려는 것이 아니다. 하지만 전쟁이 시작된다면 끝낼 준비가 되어 있다면서 전쟁을 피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분위기를 내비쳤습니다. 사실 경제지표 하나 좋았던 건 있었어요. 지난 12월 작년 미국의 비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 PMI가 전월 11월 53.9보다 호전된 55포인트를 기록했다는 소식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지금 국제 분위기가 좋지 않아지고 있는 상황에 이런 경제지표 호전 상태는 큰 영향을 주지 못했던 분위기입니다. 네, 국제유가는 지금 4일 만에 하락세로 조금 소폭 안정세를 보였는데 현재 상황으로 보면 내일 다시 한번 급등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일단 오늘까지 국제유가 전일 대비 약 0.57달러, 0.9% 하락해서 배럴당 62.7달러에 마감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번 주 들어서부터 이란과 미국의 지금 험악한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국제유가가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이러면서 지금 한국 시장에서도 뭐 극동유화라든지 아까 전에 흥구석유도 큰 폭으로 오르기도 했고요. 석유 관련주들의 일부 종목들의 상승과 함께 또 엘컴텍 같은 금 관련된 종목, 그리고 한화시스템, LIG넥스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시총이 저희 코스닥 기준 1,500억 미만은 종목상 보여드리지 않는다 말씀을 드렸는데, 대표적인 방위산업주 스페코라든지 빅텍도 현재 급등 중입니다. 네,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한번 볼게요. 코스피 지수 현재 전일 대비 24.6, 24포인트가량 하락해서 2151선 기록 중이고요. 코스닥은 13.98포인트 하락한 649선 나타내면서 각각 전일 대비 1.12%, 2.11% 하락세 보이고 있습니다. 장중 한때는 코스피가 2143선, 코스닥도 645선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보였는데 그보다 지금은 조금 올라왔지만 그래도 시장 분위기가 그렇게 좋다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현재 양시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 매도세 나오고 있고요. 특히 기관이 큰 매도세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피에서 기관 1478억, 외국인이 그래도 지금 매도세를 좀 줄여가고 있네요. 43억 매도하고 있고 이러면서 지수가 조금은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지금 외국인이 막 1억의 소폭이지만 매수세 전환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기관은 현재까지 294억 매도하면서 양시장 모두 상승 종목을 찾기 상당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6종목이 수급 탑픽 종목으로 선정이 되었는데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일단 가장 먼저 올랐던 종목이 유진테크입니다. 장 초반부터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지금도 현재까지 나쁘지 않은 상황이에요. 전일 대비 주가 4.2%가량 올라서 17,250원 기록 중입니다. 최근에 기관의 매수세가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지금 올려드린 유진테크 수급 차트 보시면 사실 최근 5일간은 주가의 변동성 거의 없었어요. 기관이 5일 중 4일 매수, 외국인이 2일 매수로 기관의 매수세가 좀 커지고 있었는데 20거래일 기준으로 기관이 17일, 외국인이 9일 매수하면서 상당히 최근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반도체 관련 제조업체인데 뭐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은데요. 대다수 관련 업종들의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유진테크 오늘 많이 좋은 모습이네요.
어제에 이어서 그리고 두 번째 연이어 수급 탑픽의 종목에 오른 건 호텔신라입니다. 최근에 제가 얘기를 많이 드린 종목인데 면세점의 올해 매출액 증가 예상, 그리고 4분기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도 전년 동기 대비 각각 11.6%, 영업이익의 경우 86.6%의 큰 증가세를 보일 것이라는 긍정적인 전망의 리포트 제가 아까 전에 올려드렸죠. 최근 5거래일간 주가 13.2% 큰 상승세 보이고 있고요. 장 초반 하락세에서 상승세 전환했지만 지금은 다시 약보합세 전환했습니다. 전일 대비 0.8%가량 하락해서 98,600원 나타내고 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아직까지도 그렇게 흐름이 나쁘다고까지는 보이긴 어렵습니다. 최근에 20거래일 기관 외국인의 수급이 상당히 좋아요. 어제까지 기준으로 외국인이 17일, 기관이 15일 매수하면서 최근 수급이 상당히 좋고 수급을 바탕으로 주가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LB세미콘입니다. 제가 장 초반에 상승세가 나타나서 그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또다시 조금 하락을 했네요. 그래도 일단 아직까지도 전일 대비 주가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1.15% 상승해서 7,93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뉴스를 보여드렸는데 이제 BTS 방탄소년단이 다음 달 21일에 한국에 컴백한다는 소식이 뉴스로 들렸죠. LB세미콘은 원래 반도체 쪽 제조업체인데, 제가 예전에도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BTS 소속돼 있는 빅히트 엔터컴퍼니, 이 소속사에 10%가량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서 방탄소년주 테마주로 보통 많이 알려져 있는 종목입니다. 이 소식 나오면서 장 초반에 상승세 한때 좋았는데 한 3% 이상 제가 상승하는 것 같았는데요. 지금은 조금 하락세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반도체 관련한 기업의 상승 이슈는 제가 보질 못했어요. 네 번째 종목 PSK입니다. PSK도 최근에 상당히 상승세가 좋은 종목이죠. 전일 대비 주가 3.8%가량 상승해서 24,200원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외국인이 매도를 하였는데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 상당히 좋아요. 최근 15거래일 중 외국인이 13일 동안 매수하고 있고요. 기관 6일 매수하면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좋은 종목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기사 올려드렸는데 국민연금 최근 보유 관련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작년 4분기에 코스닥에서 가장 높은 지분율을 보였던 종목이 바로 이 PSK라는 기사 올려드렸습니다. 약 6.33% 지금 보유하고 있다는 소식 제가 아까 전에 올려드렸으니까 지금 이 점 거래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상당히 좀 신기한 게 원래 주가가 큰 하락세를 보일 때 대장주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보통 외국인과 기관의 동시매도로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두 대장주는 아직까지 상승세를 나타내고 있다는 점이 약간 좀 특이합니다. SK하이닉스가 이 중에 하나 수급 top pick 종목에 선정이 되었죠. 전일 대비 주가 3.3% 상승해서 현재 97,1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3거래일간은 소폭의 하락세를 보이면서 약간의 약보합세 나타내고 있는데 오늘 대다수 종목들의 하락세에도 불구하고 이 대장주 SK하이닉스가 상승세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제가 기사도 올려드렸고요. 또 올 1분기부터 이제 메모리 업종의 실적 개선이 본격화될 것이라는 증권사 리포트 올려드렸죠. 이러면서 삼성전자와 합산한 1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이 매출의 경우 전년 동기 대비 전분기 대비 9%가량 하락할 것이지만 영업이익은 반대로 26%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 나오면서 오늘 두 대장주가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에 비해서 현재까지 SK하이닉스의 수급이라든지 주가 상승세가 좋네요. 마지막으로 올라온 여섯 번째 종목은 라파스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으면서 수급 top pick에 올라온 느낌입니다. 아직까지는 전일 대비 주가 하락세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도 많이 올라왔네요. 약 1%가량 하락해서 현재 20,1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주가 12월 30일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5거래일 연속 주가 상승세가 약 10%가량 있었던 종목이고요. 방금 제가 올려드린 라파스 수급 차트 보시면 외국인과 기관은 최근 매도세가 많았는데 개인이 매수량을 늘리면서 주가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별한 기업의 상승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급 top pick 메뉴 살펴보셨고요. 이제 수급 우수 메뉴 넘어가서 현재 어떤 종목 상승하고 있는 괜찮은 종목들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뭐 대부분의 종목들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 현재까지 1위를 달리고 있는 게 극동유화입니다. 이 종목 최근에 이란과 미국의 국제 분위기 점차적으로 좋아지지가 않고 있는 가운데 혼자서 약간 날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죠. 특히 이번 주 들어서 상당히 급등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오늘은 하락세를 나타냈지만 최근 들어 급등하고 있는 국제유가의 분위기 가운데 극동유화 오늘 12.4% 주가 상승해서 6,510원 현재 나타내고 있습니다. 1월 6일엔 상한가 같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 24.5% 급등, 오늘도 현재까지 12.4% 오르면서 최근 3거래일가량 약 거의 한 57%, 8% 상당히 큰 상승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유의하셨으면 좋겠는데, 국제유가가 만약에 오늘 지금 이란의 만약에 공습 이후에 또다시 밤에 만약에 미국이 또다시 이란의 보복행위나 보복이라는 말이 좀 그렇긴 하지만 네, 제가 봤을 땐 그렇기도 한데요. 네, 어쨌든 미국이 이란에 대한 또 대응을 한다면 국제유가가 아마 또 다시 한번 상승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변동성이 물론 커서 위험은 하지만 지금 국제유가의 상승세에 이미 극동유화의 상승으로 지금 베팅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현재 수급우수 1위에 현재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뭐 국제유가 상승세로 최근에 언급 많이 되고 있는 종목이 이 극동유화를 제외하고 3위에 올라와 있는 대한뉴팜이라든지 또 네, 이런 종목이 현재까지는 올라와 있네요. 대한뉴팜도 최근에 상승세가 크죠. 이 종목 어제는 6.67%가량 하락했는데 1월 6일날 무려 26.1% 급등세 보이고 있고요. 최근 5거래일간 약 29%의 상당히 큰 상승세 보이면서 거의 극동유화보다는 못하지만 큰 지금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 제외하면 오늘 뭐 별달리 말씀드릴 만한 종목은 사실 지금 수급우수 메뉴에서는 거의 보이지는 않고 있어요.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또 올라오고 있네요. 현재 11%가량 지금 급등하면서 2,940원 나타내고 있는데, 네, 이 종목은 제가 방송 전에는 지금 못 봤는데 지금 갑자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혹시나 어떤 이유가 있는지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제가 방송 이후에 한번 찾아보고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기 때문에 현재 수급우수의 메뉴에 올라와 있더라 하더라도 이 종목들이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할지는 조금 약간의 의문이네요. 일단 그래도 조금 뭐 안정세 보이고 있는 종목 하나만 더 보자면 DB하이텍이 현재 10위에 올라와 있고요. 주가가 전일 대비 4.11%가량 상승해서 29,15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이어 나타났지만 기관은 5일 중에 4일 매도하면서 네, 외국인과는 조금 반대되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네요. 오히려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민 일단 연금 지분은 최근에 줄었다는 소식이 어제 있었는데 네, 오늘 현재까지 상승세가 그래도 나타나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에 연이어서 사실 올랐었죠, 이 종목. 제가 상당히 큰 상승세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려서 언제 과연 하락하나 싶었는데 오늘도 이 종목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작년 8월부터 지금까지 끝없이 상승 중인 <laughs> 종목이라 오늘도 상승세가 이어서 지금 나타나고 있네요. 별다른 지금 이슈는 보이고 있지 않은데 일단 지금 상승세 쉬 꺾이지 않고 있는 모습으로 현재 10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이 정도로 지금 한번 보겠고요. 수급 현황 메뉴로 넘어가서 현재 어떤 종목들 쌍끌이 매수, 반대로 매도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쌍끌이 매수 종목에 SK하이닉스, 솔브레인, DB하이텍, 유진테크, 그리고 PSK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앞서서 대부분 다 설명드렸던 종목들이고, 솔브레인이 현재 2%가량 상승해서 86,600원 올라와 있네요. 네, 제가 그저께 한번 말씀을 드렸던 종목인데 불화수소 관련해서 최근에 지난 여름부터 여러분들도 아마 이 킷 잘 들고 계신 종목 중에 하나일 거라 생각합니다. 뭐 지금 시설 증 확장으로 인해서 현재 작년 대비 뭐 생산량을 2배 이상 끌어올렸다는 소식이 최근에 들렸는데, 오늘 별다른 이슈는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는 않은데요. 오늘도 하락세 출발하였지만 현재까지 상승세 전환하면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20거래일간 어제까지 기준으로 외국인이 18일 동안 매수하면서 상당히 외국인의 매수세가 크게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도 최근 들어 20거래일 중에 10일 매수하면서 수급 나쁘지 않습니다. 반면 지금 부방장님이 올려주신 거 보시면 파란색이 상당히 많죠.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으면서 쌍끌이 매도 종목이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걸 다 설명드려야 될지 지금 <laughs> 고민 중인데, 오늘 쌍끌이 매도 종목들은 제가 따로 언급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뭐 뚜렷하게 쌍끌이 매도 종목이라 하더라도, 아니면 여기에 포함이 되지 않더라도 상승 종목에 비해서 하락 종목 수가 너무 많이 지금 늘고 있기 때문에 쌍끌이 매도에 특별한 의미가 제가 봤을 때는 없다고 생각이 돼서 쌍끌이 매도 종목은 별달리 오늘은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업종별 수급으로 넘어가셔서 현재 어떤 업종들이 상승세를 타고 있는지, 반대로 하락 종목이 많은 업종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자면, 아까 전에 쌍끌이 매도 종목이 많다는 점 말씀드렸듯이 뭐 지금 거의 대다수 업종의 하락세가 짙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도 상승세가 나타나 있는 종목들은 우주항공막, 국방 등의 방위산업주, 그리고 석유 관련해서 에너지 장비 서비스 업종들이 조금 상승세를 타고 있고요. 이외 대다수 업종들 현재까지 하락세가 상승세에 비해 크게 짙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뭐 어떤 업종이 특별히 나쁘다 좋다를 따지기도 어려울 정도고요. 대부분의 하락세가 많이 나타나고 있으니까 지금 새롭게 진입하신다면 진입을 그렇게 제가 추가 뭐 추천드리고 싶진 않은데, 그래도 뭐 방위산업주 정도가 조금 괜찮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만약에 제가 오늘 뭐 빅텍이나 스페코는 저희 기준에서 나오지 않았는데요. 그래도 좀 괜찮았던 종목이 지금은 조금 그래도 가라앉았지만 LIG넥스원 정도가 조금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어요.
네, LIG넥스원 제가 수급 차트 한번 올려봐 드리면 이 종목 대표적인 방위산업주 중 하나인데요. 네, 전일 대비 2.28% 상승해서 현재 33,600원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매도세를 나타내면서 2.23% 하락세 보였는데 최근에 연이어 분위기가 지금 전쟁 확산 분위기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상승세가 4거래일간 이어졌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제가 지금 언급드리는 이유가 12월 27일부터 어제까지 외국인이 5거래일 연속 매수 중이고요. 사실 기관도 최근에 매도세가 연이어 나타나고 있었는데 1월 6일과 7일 매수세로 전환하는 모습이 나와서 시작 전에 오늘 좀 분위기 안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 종목 한번 보고 있었는데 장 초반 한때 3, 4% 조금 못 미치는 상승세까지 나타났던 것 같았는데요. 지금 조금 가라앉는 모습 현재까지 보이고 있지만 만약 분위기가 지금 이란과 미국의 현재 전쟁 양상 분위기가 심화된다면 이 종목도 지금 한번 눈여겨서 보실 만하다고 생각돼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방위산업주가 올라간다는 거는 다른 대부분의 업종이 다 떨어진다는 거라 그렇게 시장이 좋진 않다는 거인데, 그래도 만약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보다 뭐라도 좀 한번 진입해 보이기 원하신다 한다면 이 정도 지금 종목 추천해 드릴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한번 말씀드렸고요. 이외에도 현재 방위산업주 아까 전에 제가 언급을 드렸지만 한화시스템도 현재 올라가고 있죠. 이 종목도 지금 개인의 매수세가 늘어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매수보다는 외국인과 기관 수급을 좀 더 유심히 보고 있어서 LIG 넥스원이 그래도 좀 한화시스템보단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일단 한화시스템이 오늘 현재까지는 약 7%가량 올라서 10,900원에 상당히 큰 상승세 나타나고 있네요. 개인의 매수세가 현재 연이어 나타나고 있다는 점 지금 제가 올려드린 수급 차트를 보시면 이해하시기 쉬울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원달러 환율 살펴보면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오늘 전반적으로 지금까지 좋지 않은 상황이라 제가 아까 전에 원달러 환율 크게 오르고 있다는 점 말씀드렸는데 하루 만에 전일 대비 11.7원 올라서 현재 1178.2원까지 올라섰습니다. 하루 만에 1%가량의 큰 상승세 현재 보이면서 불안한 세계 지금 분위기에 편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네, 이렇게 지금 살펴봤고 추가적으로 현재 이란이 미국의 그 아라사인 공군기지를 공격했다는 소식에 뭐 추가되는 소식들이 계속 들리지만 현재까지 뭐 몇 명의 사상자가 나왔다는 기사는 아직까지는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미국이 반드시 또 반응을 할 것 같은데요. 추가적인 반응이 있을 경우에 증시가 더욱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 일단 지금까지는 현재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방송 이후에 제가 혹시나 언급드리지 못했던 종목 또는 업종에 특별한 사항이 있다면 기사나 글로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